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이언어학원 남동탄관에 재원 중인 서연고등학교 일 학년 이수겸 학생의 엄마입니다. 또 무엇보다 부모는 어, 그 학원을 판단하는 게 뭐 성적으로밖에 판단할 수 없는데 성적이 거의 중이 때부터 고일 때까지 거의 흔들림 없이 거의 만점을 찍으면서 뭐 고등학교 들어와서는 지금 일 학기, 이 학기 합쳐서 모두 그 수행까지 모두 만점이 나올 정도로 지금 <laughs> 내신 성적이 잘 나와주고 있어서 부모의 입장에 있어서는 만족도가 높고 결과를 보면서 믿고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
아, 네, 너무 체감하죠. <laughs> 수겸이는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그렇다 할 이렇게 대형 어학원을 거친 적이 없는 아이예요.
네.
그냥 그 동네 단지에서 그냥 작은 영어 공부방 뭐 그 정도로 한 이 년, 이 년, 삼 년도 이제 안 다닌 채로 이제 중학교를 올라오고 나서 이제 피할 수 없으니까 <laughs> 동네를 찾다가 이제 이언을 알게 됐는데, 남동탄관이 이제 오픈을 앞두고 오픈하지 않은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한 삼, 사 개월의 텀이 있어서 일단 청계관으로 이제 테스트를 보러 갔는데 거기서 이제 <laughs> 테스트에서 패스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 원장님께서 조금 더 공부하고 오거라 해서 이제 단어 이렇게 집 같은 거를 주시더라고요.
아.
이거를 공부해서 다시 한 달 있다 오거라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이제 그 안에 단어도 좀 보강하고 하면서 남동탄관이 오픈하고 나서 이제 입학을 했는데 다행히 이제 레벨 테스트가 가장 아랫반이 나와서 입학하게 된 거였거든요.
음. 음.
뭐 한 달 딱 고비가 오니까 뭐 울면서 안 다니겠다고 <laughs> 너무 힘들다고 하기도 하고 했는데 뭐 그때 또 지나면 또 선생님께서 잘 이끌어 주셔서 또 고비 잘 지나고 그러면서 아이가 이제 계속 한 번도 그 레벨업에서 내려간 적 없이 계속 이제 탄탄대로를 걸으면서 상승 곡선이 쫙 올라가더라고요.
음. 음.
어, 그거를 보면서 어, 되게 신기하기도 했고, 얘가 이제 그 전에 초등학교 때 이제 제대로 된 영어학원을 거친 적이 없는데도 어, 이렇게 단기간에 이렇게 성장할 수 있구나라고 보면서 되게 믿음이 가게 됐고, 이언에서 <laughs> 믿음을 가게 됐고, 그래서 어, 아이가 시험 볼 때도 학원에서 이제 얻은 그 자존감으로 인해서 자신감이 탄탄해지면서 뭐 긴장 없이 시험 보게 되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되고, 그러면서 이제 학원에서 아무리 좀 어, 뭐 아이들 말로 빡세고 힘들어도 잘 본인 스스로 버틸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.
음. 네.
그런 예, 결과나 뭐 그런 자기의 본인의 성장세를 보면서 지켜보면서.
네.
네.
아무래도 관리 차원인 것 같아요.
네.
예. 뭐 다른 학원과 비교하기는 건 그렇지만 뭐 학원, 다른 학원들은 처음에 초반에는 막 이렇게 관리를 되게 잘해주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피드백도 많이 오고 하다가 점점 점점 횟수가 줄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이제 이언어학원은 계속 끊임없이 <laughs> 정말 귀찮다 싶을 정도의 피드백이 부모들에게 계속 오더라고요.
네.
뭐 매일 보는 디티 뭐, 예, 일주일에 한 번씩 문자로 오고, 또 뭐 분기별로 성적표가 오고, 또 월별로 오고, 테스트 기간, 레벨 테스트 기간 때는 또 그 결과에 따라서 또 선생님 상담 전화가 오시고, 또 내신 기간 때는 또 시험을 보고 나서 그 결과에 따라서 또 선생님 또 상담 전화 하시고, 또 일 년에 한 번 있는 또 대면 간담회에도 또 그래서 또 그 대면 간담회 선생님하고의 그 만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유익한 시간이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가 어떤 부분에서 놓치고 있고 지금 이 타이밍에 아이가 이 부분이 부족하구나, 이런 것들을 그때그때 파악할 수가 있어서 부모 입장에서는 굉장히 관리 차원에 있어서 굉장히 만족하는 편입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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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까지 삼 년 넘게 재원을 하면서 김한희 선생님이 가장 담임 선생님을 많이 맡으셨어요. 수겸이의 담임 선생님을 가장 많이 맡으셨는데, 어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겸이에 대해서 성향이나 어, 디테일한 학습적인 부분까지도 이제 너무 잘 파악하고 계셔가지고, 어, 뭐 아이가 슬럼프가 왔다거나 또 뭐 진학 부분에 있어서도 좋은 방향으로 늘 잡아주시고, 뭐 고등 진학할 경우, 할 시기에도 뭐 학교 담임 선생님보다도 더 도움이 많이 됐을 정도로, 어, 실질적인 조언과 또 아이의 그 상태와 아이의 성향에 맞는 학교가 어느 학교다라고 이렇게 추천을 해주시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셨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제가 굉장히, 예, <laughs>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, 어, 그렇게 슬럼프가 중간에 한 번씩 올 때마다 아이가 이제 학원에서는 이렇게 티를 내지 않는 성향이라 집에서 제가 이제 그렇게 한 번씩 고비가 올 때마다 선생님에게 귀뜸을 해드리면 선생님이 또 그때마다 적절하게 또 아이의 그 감정을 또 컨트롤 해주시고 또 아이의 상태를 잘 컨트롤 해주시면서 그 고비를 잘 넘기며 지금까지 잘 왔던 것 같아요. 또 이제 삼 년 넘게 이제 선생님을 뵙고 이제 소통하다 보니까 또 굉장히 선생님도 편하고, 또 아이들을 또 선생님이 아이들 대하시는 거 보면은 또 굉장히 그냥 뭐 매일 당근만 주시고 그러시는 게 아니고 당근과 채찍을 적당히 이렇게, 예, 주시면서 아이들을 이렇게 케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아이들에 대해서 애정이 많으신 선생님이시구나.
음.
네, 그래서 늘 감사하는 마음입니다. 어, 부모들이 생각하는 좋은 학원은 학생과 선생님, 또 선생님과 부모와의 케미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맞습니다.
네, 그 부분에 있어서, 어, 이언어학원은 굉장히 그게 잘 이루어지는 학원인 것 같아요.
네.
예.
네.
네, 그래서 <laughs> 어, 저는 굉장히 그 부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.
음, 음,
선생님과 학부모가 소통이 안 되면 아이의 상태를 선생님도 집에서도 부모들이 알 수 없기 때문에 그 삼각관계가 잘 이루어져야 아이가 좋은 시너지를 발휘하면서 예, 성장을 잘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늘 이언은 그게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
네, 네, 네.
수겸이가 지금껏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언어학원을 선택해서 뭐 만 삼 년째 다니고 있는데 지금까지 잘해왔던 것처럼 꾸준히 성장해줘서 수겸이한테 고맙고 또 이언어학원에도 감사하고 또 앞으로 남은 대입, 가장 큰 숙제인 대입에 있어서도 그동안 이언에서 쌓아왔던 실력을 바탕으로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하는 바입니다.
이언학원 학생들 화이팅!
화이팅!